기다리고 기다렸던 순간이 마침내 다가왔습니다. 일조 미납 금덩어리 인도네시아를 대체하겠다고 나선 초대형 국가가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인도네시아 국민들은 정부 때문에 인도네시아가 기회를 날려버렸다며 격분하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인니와의 악연을 끝낼 기회가 생겼다며 환호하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아직 양국 간의 공식적 합의가 가시화된 것은 아닌데요. 그럼에도 평소 케이에프 이십일에 큰 관심을 갖고 지켜보던 국가들은 좌불안석 혼비백산 중입니다. 미납분담금이 산더미인 인도네시아는 당연하고 폴란드까지 절박한 상황에 놓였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동시다발적 구애로 행복한 고민에 빠진 케이에프 이십일의 소식과 한국을 다잡은 물고기 취급하던 인도네시아의 반응이 어떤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한국은 함박웃음이 멈추질 않습니다. 내로라 하는 나라들이 너도 나도 돈을 싸들고 와서 전투기를 사겠다고 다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인니가 그 사이에서 아무것도 못하고 쫓겨나기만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인데요. 당연히 함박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협력하겠다고 찾아온 나라는 튀르키예나 인도네시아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아쉬운 대로 인도네시아의 손을 잡기는 했지만 그 결과는 일조의 미납금이었습니다. 이 밖에도 인도네시아는 지금까지 한국의 잠수함 등 각종 사업의 계약대금을 지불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도네시아가 한국에 이렇게 보란듯이 뻔뻔하게 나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으로부터 단 한 개의 기술이라도 더 받겠다며 쓸데없는 자존심 싸움을 걸고 있는 것인데요. 사실 인도네시아가 원했던 것은 독립적인 항공기의 확보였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인도네시아는 미국과 러시아의 전투기를 번갈아가며 구입했습니다. 제삼 세계의 대표 국가로서 자주노선을 걷기 위함이었는데요. 그러나 첨단 무기를 두 국가에 의존하는 이상 완전한 자주노선을 걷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항상 무슨 일이 터질 때마다 외산 전투기의 유지보수와 차세대 전투기 도입 사업이 그들의 발목을 잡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인도네시아는 동북아의 기술 강국 한국과 협력해 독자적인 전투기를 확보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의 계획과 달리 케이에프 이십일에는 미국 록히드사가 많은 기술 제공을 했습니다. 적절한 성능을 가진 첨단 전투기를 원한 우리 군과 개발진이 미국과 많은 기술 협력을 진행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일부 핵심 장비를 미국이 관리하게 됐는데요. 이렇게 되면 인도네시아 입장에서는 기껏 독자 개발을 시도한 의미가 없어집니다. 문제는 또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내건 조건인데요. 우리 국민들의 우려와 달리 현명한 우리 기술진은 인도네시아의 케이에프 이십일의 핵심 기술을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현지에서 조립 생산이 가능한 수준의 기본적인 지식만 전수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인도네시아 입장에서는 기술 습득조차 제대로 하기 어렵습니다. 말 그대로 이름만 기술 이전이지 사실상 조립 생산하청을 맡는 나라로 전락하게 됩니다. 즉 자신들의 인건비만큼 전투기 단가를 빼준 것이나 다름없는 모양새가 된 것입니다. 이래서야 인도네시아가 원하는 항공발전을 제대로 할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인도네시아 정부는 익히 알려진 대로 자신들의 여러 자원을 무기삼아 케이에프 이십일의 단가 하락을 끊임없이 요구하며 한국의 협박을 시작했습니다. 만약 인도네시아가 사업에 철수하면 해외 수출에 실패한 케이에프 이십일의 양산 단가가 오를 것이라며 한국이 자신들에게 더 좋은 조건을 가져오도록 유도한 것입니다. 그런데 유에이이에서 한 장의 서신이 날아오면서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유에이이에서 방산 획득을 담당하는 타와준 경제위원회의 사무총장이 직접 접촉해온 것인데요. 그간 유에이이가 케이에프 이십일을 주시하고 있던 것은 잘 알려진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이렇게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협력 방안을 들고 올 것이라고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대놓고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인도네시아 투자분을 대체하겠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공식적인 협약이 오간 것은 아니지만 서신의 발신처와 수신처 그 내용까지 명백한 만큼 전문가들은 이 내용을 사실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에이이의 서신 내용이 공개되자 그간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을 주시해왔던 다른 국가들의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인니의 대체자로 가장 자주 이름을 올렸던 폴란드도 그중 하나인데요. 폴란드의 경우는 인니 측에서 직접적으로 폴란드의 등장으로 인해서 인니의 이름이 끌어내려질 가능성이 있다면서 견제를 하기도 했습니다. 폴란드의 경우에는 사실 한참 예전에 유에이이와 거의 동일한 조건을 제안하면서 한국의 공식적인 입장을 전달한 바 있습니다. 인니의 미납분담금을 대납해주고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투 사업 참여를 보장받길 원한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이때도 크게 팔 벌려 환영하기는 했지만 이 소식의 파급력은 유에이이만 못한 것이 사실인데요. 이는 유에이이에 비하면 폴란드 정도 체급이 되는 나라조차도 그 지불 능력을 의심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폴란드는 작년 체결한 방산빅딜 과정에서 상당 액수를 한국 측의 금융지원을 통해서 국채로 전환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물론 이러한 과정은 국가 간 무기거래에서 아주 평범하게 일어나는 관습에 불과했다지만 한국 측에서 상당히 많은 편의를 봐주면서 금융지원 한도액을 크게 늘려준 것도 사실이었고 이러한 관습을 접해본 적이 없는 여론이 크게 요동치기도 했습니다. 반면 유에이이라면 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말 그대로 썩어나는 게 돈이라서 이들과 계약하면 돈 못 받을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폴란드도 딱히 돈을 안 주겠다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 신뢰도의 차이를 무마할 수가 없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폴란드가 이대로 밀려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세계의 그 어느 나라보다도 무기를 원하는 나라가 바로 폴란드이기 때문입니다. 이대로라면 폴란드는 우크라이나에 이어서 두 번째로 러시아를 틀어막는 수문장 역할을 해야 합니다. 실제로도 러시아는 벨라루스를 시켜서 폴란드 국경에 지속적인 소요 사태를 일으키고 있죠.
한편 최근 들어 케이에프 이십일에 눈독을 들이고 있던 것으로 회자되던 사우디아라비아는 어떨까요? 이들은 최근 미국과의 대규모 방산 거래가 끝장난 상황입니다. 미국의 알티엑스사와 수십억 달러 규모의 방공 시스템 건설 사업에 합의했지만 미국 측이 레드팀 국가와의 협력을 의심해서 일방적인 사업 취소를 통보한 것입니다. 사유가 사유인 만큼 이 사건은 방공 시스템뿐만 아니라 다른 무기 도입 사업 전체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관측되는데요. 사우디는 이런 상황에서 미묘한 경쟁 상대인 유에이이가 케이에프 이십일을 먼저 도입하게 되면 몹시 껄끄러워집니다. 사우디와 유에이이는 사이가 나쁜 편은 아니지만 중동 지역의 주도권 및 경제적 이권 몇 가지를 두고 갈등을 빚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사우디는 유에이이가 투자하던 러시아의 오 세대 전투기 프로그램 체크메이트가 국제제재로 인해 사실상 엎어지자 안심하고 있었습니다. 천천히 한국에 투자하면 사업이 백지화된 유에이이보다는 빠른 전력 확보가 가능할 것이라 생각하고 낙관하고 있었죠. 그런데 여기서 유에이이가 대뜸 쌈짓돈을 들고 한국을 찾아가 버리자 마음이 점점 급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정작 큰일 난 나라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인도네시아입니다. 그도 그럴 게 이들이 보기에는 유에이이가 한국을 찾아가서 인니를 쫓아내라고 대놓고 말한 셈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인도네시아 군사 매체들은 불과 하룻밤 만에 관련 기사를 잔뜩 쏟아내며 예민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부분 보도는 뜬금없이 등장한 유에이이의 화들짝 놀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인니 입장에서 유에이이의 합류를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은 사실상 없기 때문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유에이이의 수도 이전 사업 등을 포함해 여러 방면에서 투자를 받고 있는 을의 입장입니다. 그나마 국제관계에서 무기로 내세울 만한 자원 분야 역시도 유에이이 쪽이 압도적인 상황이라 갑갑할 텐데요. 당장 인도네시아가 케이에프 이십일의 대금 대신에 한국한테 주겠다고 한 품목도 팜유였고 일각에서 한국에 대한 협상카드로 활용하려고 했던 것도 얼마든지 대체재가 있는 니켈 등의 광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유에이이는 그냥 석유 하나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국가 간 사업에서 석유를 마다할 나라는 지구상에 없으며 유에이이에는 석유 팔아서 벌어둔 돈이 얼마든지 있죠. 기름 장사에도 격이라는 게 있다는 것입니다. 인니 입장에서는 유에이이가 유유히 한국을 찾아와 악수 한번 하고 케이에프 이십일을 장바구니에 담아가도 불평 한마디를 할 수가 없습니다. 유에이이 협력 소식을 전했던 국내 언론에서는 한국, 인니, 유에이이 삼 자 협력 체계를 구성할 수 있다고 언급했지만 사실 여기서 인니가 끼어서 할 수 있는 일은 없으며 환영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냥 사업에서 하차해도 신경 쓸 사람도 없습니다. 이런 형국이다 보니 인니도 그냥 언론 보도로 징징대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인으로서 솔직하게 말하면 이렇게 통쾌할 데가 없는데요.
한편 케이에프 이십일의 관심도 상승에 따라 많은 이들이 보라매의 궁극적인 진화형으로 지목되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블록쓰리 개발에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이 블록쓰리의 핵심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완전한 스텔스화를 통한 오 세대기로의 진화인데요. 전문가들은 오 세대기까지는 개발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케이에프 이십일은 기체 형상부터 반사각 정렬 설계가 구현된 스텔스 형상 기체입니다. 또 매립형 안테나, 엔진 흡기구의 S덕트 설계, 평면 동체, 반매립 무장창 등 각종 저피탐 설계를 적용해 최소 알오급 스텔스 성능을 확보했습니다. 또 주익과 미익의 램, 동체 내부 덕트와 플랩의 알에이에스를 적용했거나 적용할 계획입니다. 이 정도면 블록원을 기준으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중에는 최고 성능이며 사실상 거의 오 세대급에 근접한 전투기라 불러도 손색이 없을 정도입니다. 이는 탐색 개발 과정에서 예상된 보라매의 전투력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탐색 개발 당시 우리 전문가들은 보라매가 에프 십육 대비 사 점 일 배, 에프에이 십팔이 F 대비 일 점 이 배의 공대공 임무 효과가 있으며 에프 십육 씨 대비 일 점 삼 배의 공대지 능력이 있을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케이에프 십육이 맡고 있는 미들급 임무를 계승할 것이란 것을 염두에 둘 때 이는 정말 혁신적인 진보라 할 만한데요. 결과적으로 이번 소식에서 가장 난처해진 건 인도네시아 정부입니다. 사업을 그대로 받아들이자니 자신들의 패배가 너무 분명하고 사업을 파투내자니 자국 전투기를 갖는 꿈이 날아가기 때문인데요. 부디 대한민국의 오랜 염원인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사업이 신뢰할 수 있는 국가를 만나 격에 맞는 방산신화를 이룩하길 바랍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